한국테라와다 비구니 언양 삼보디선원 앙굿따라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여러분들과 인사 나눕니다. 여러분, Happy New Year! 오늘이 2022년 12월 31일이죠. 이제 곧 2023년이 밝아집니다. 오늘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줌 온라인 위빠사나 수행 시간에 제233차 줌 온라인 위빠사나 수행 시간에는 앙굿따라니까야 세세 모음의 두 번째 50개 경들의 묶음 제9장 사문품 가운데 다섯 번째 숫자인 A3의 9장의 85번 외움경 1의 첫 번째 시간이 되어집니다. 우데사 숫다 외움경 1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비구들이여, 150개가 넘는 학습 계목이 있어서 반달마다 외운다. 이익을 바라는 선남자들은 여기에 서서 공부 짓는다. 비구들이여, 세 가지 공부 지음이 있으니 그 속에 이 모든 학습 계목이 포함된다. 무엇이 셋인가? 높은 계를 공부 지음, 높은 마음을 공부 지음, 높은 통찰지를 공부 지음이다. 비구들이여, 이것이 세 가지 공부 지음이니 그 속에 이 모든 학습 계목이 포함된다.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는 계는 완성하였지만 삼매는 어느 정도만 짓고 통찰지도 어느 정도만 짓는다. 그는 사소한 계, 소소계에 해당하는 학습 계목들을 범하기도 하고 그것을 고치기도 한다. 이것은 무슨 이유 때문인가? 나는 그것 때문에 이 그 사소한 계를 이렇게 범하고 고치는 것 때문에 성자가 될 수 없다고 말하지 않나니 청정범행의 시작에 해당하고 청정범행에 어울리는 그러한 학습 계목들에 관한 한 그는 굳은 계행을 가졌고 확립된 계행을 가졌으며 학습 계목들을 받아서 공부짓기 때문이다. 그는 세 가지 족쇄를 완전히 없애고 흐름에 든 자, 예류자가 되어 네 가지 악취에 떨어지지 않고 해탈이 확실하며 정등각으로 나아가는 자이다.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는 계는 완성하였지만 삼매는 어느 정도만 짓고 통찰지는 어느 정도만 짓는다. 그는 사소한 계에 해당하는 학습 계목을 범하기도 하고 그것을 고치기도 한다. 이것은 무슨 이유 때문인가? 나는 그것 때문에 성자가 될 수 없다고 말하지 않나니 청정범행의 시작에 해당하고 청정범행에 어울리는 그러한 학습 계목들에 관한 한 그는 굳은 계행을 가졌고 확립된 계행을 가졌으며 학습 계목을 받아서 공부짓기 때문이다.
그는 세 가지 족쇄를 완전히 없애고 탐욕과 성냄과 미혹이 엷어져서 한 번만 더 돌아올 자 일례자가 되어 한 번만 이 세상에 와서 괴로움을 끝낼 것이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외운경 1의 첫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외로움경 1의 첫 번째 시간을 읽어보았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Happy New Year! 제234차 줌 온라인 위빠사나 수행 시간에는 앙굿따라니까야 셋의 모음의 두 번째 50개 경들의 묶음 제9장 사문품 A3의 9장의 다섯 번째 숫다인 A3의 9장의 85번 외운경 1의 오늘은 두 번째 마무리 시간이 되어집니다. 내용 함께 보시죠. 외운경 1의 2 마지막 방송입니다. 우떼사 숫다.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는 계도 완성하고 삼매도 완성하였지만 통찰지는 어느 정도만 짓는다. 그는 사소한 계에 해당하는 학습 계목들을 범하기도 하고 그것을 고치기도 한다. 이것은 무슨 이유 때문인가? 나는 그것 때문에 성자가 될 수 없다고 말하지 않나니 청정범행의 시작에 해당하고 청정범행에 어울리는 그러한 학습 계목들에 관한 한 그는 굳은 계행을 가졌고 확립된 계행을 가졌으며 학습 계목들을 받아서 공부짓기 때문이다. 그는 다섯 가지 낮은 단계의 족쇄를 완전히 없애고 정거천에 하생하여 그곳에서 완전히 열반에 들어 그 세계로부터 다시 돌아오지 않는 법을 얻었다. 불안가입니다. 비구들이여, 여기 비구는 계도 완성하고 삼매도 완성하고 통찰지도 완성하였다. 그는 사소한 계에 해당하는 학습 계목들을 범하기도 하고 그것을 고치기도 한다. 이것은 무슨 이유 때문인가? 나는 그것 때문에 성자가 될 수 없다고 말하지 않나니 청정범행의 시작에 해당하고 청정범행에 어울리는 그러한 학습 계목들에 관한 한 그는 굳은 계행을 가졌고 확립된 계행을 가졌으며 학습 계목들을 받아서 공부짓기 때문이다.
모든 번뇌가 다하여 아무 번뇌가 없는 마음의 해탈과 통찰지를 통한 해탈을 바로 지금 여기에서 스스로 최상의 지혜로 실현하고 구족하여 머문다. 아라한가를 이루게 되는 것이죠. 비구들이여, 이와 같이 부분적으로 짓는 자는 부분적인 것을 성취한다. 완전하게 짓는 자는 완성된 것을 성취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므로 학습 계목들은 결코 무익하지 않다고 나는 말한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85번 외움경 1 숫다가 마무리가 되어졌습니다. 네, 오늘 하루 깨어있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